최종원 씨가 축하 말씀을 해주신다고 하시네요. 최종원 씨.
<laughs> 안녕하십니까. 영화배우 최동원이올시다. 야, 이 신랑 이 자식아. 이 자식이 너 장가를 간다고 청첩장 나한테도 보내야지 나한테 왜 안 보내? 이 나쁜 자식아. 이 깍대기를 벗겨버렸다. 이 나쁜 자식 말이야. 너 결혼했으니까는 말이야. 훌륭한 가장이 돼야 돼 임마. 알았어? 어른이 말하면 크게 대답해야지. 건방진 자식이 임마. 지금은 최종원이 말한 거야. 아이 자식 혼나봐야겠어. 윤문식 씨 나와봐요.
안녕하십니까. 마당놀이 윤문식이올시다. 여러분 만나서 반가워요. 아이고 우리 샥씨가 참말로 곱고 예뻐요. 이렇게 고운 색시면에서 눈물 나게 하는 놈은 싸가지 없는 놈이요. 근데 우리 신랑은 어때요, 신부? 신랑이 평소에 싸가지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하다가 있어요는 뭐야? 없어? 있어, 없어? 아니 뒤에 시엄마가 보고 있어. 있다고 해야지. 있지, 그지? 시엄마 싸가지 있다고 했어요. 싸가지 있는 신랑을 위해 박수!
네, 윤문식 씨. 이어서 만나볼 분 영화배우 유해진 씨 나와주시죠.
<laughs> 아유, 안녕하세요. 영화배우 유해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laughs> 아우, 우리 신랑 신부 너무 잘 어울리시네요. 특히나 우리 신부가 너무 매력적이고 아름답고 사랑스럽고 신랑 맞죠? 난 너무 부럽다. 배 아프다. 나는 아직 장가를 못 가 노총각이라서 이렇게 예쁜 여자 보고 있으니까 헤어진 김혜수 생각도 아, 쓸데없는 소리야. <laughs> 어쨌든 저기 두 분이 알콩달콩 깨먹으면서 잘 사세요. 이번에는 나를 닮아서 잘생긴 축구선수 박지성 선수 나와주시죠.
안녕하십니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활약했던 박지성입니다. 일단 신랑 신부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두 분이 굉장히 잘 어울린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랑 민지만큼 어울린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저랑 민지처럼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신랑 신부의 영원한 암녀의 에너지가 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우리 박지성 오랜만에 축구선수도 불러봤습니다. 근데 두 분의 결혼을 축하하기 위해서 동물도 축하를 또 한다고 하는데요. EBS 아이돌 펭수가 축하해준다고 하네요. 펭수!
펭아, 안녕하세요. EBS 아이돌 남극에서 온 펭귄 펭수입니다. 우리 신랑 신부의 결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신랑의 풍채가 저랑 비슷해요. 펭귄이랑 굉장히 비슷한 귀여운 풍채의 신랑. 지금 기분이 어떠냐면 신이 나, 신이 나, 애템 애템 신이 나, 얼, 얼, 펭바, 얼 민망해라.
감사합니다. 네, 펭수.
네, 우리 어린 친구들 좀 있길래 해봤는데 우리 어른들은 전혀 모르는 분위기 잘 좋습니다. 그리고 어른들 아시는 분들이 또 우리 대한민국 정치인분들이 두 분의 결혼을 또 축하하고 싶대요. 근데 정치인분들은 호불호가 많이 갈리죠. 예, 누군 좋고 누군 또 꼴보기 너무 싫고, 그래서 제가 여러 정치인분들 모실 거니까 그중에 좋은 분 한 분 나오면 좀 봐주십시오. 자, 먼저 MB 이명박 전 대통령 불러보겠습니다. MB!
친애하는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명박입니다. 신랑 신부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저는 장가를 가본 남자로서 가정이 화목해지는 방법을 잘 알고 있는데요. 남편이 아내와 잘 들으면 화목한 가정이 쭉 이어지는 것입니다. 저는 이런 확신과 생각을 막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훌륭한 남편 될 수 있죠? 예, 그래, 다 대답 잘했으니까 박수 한번 주시죠, 뭐. 어? 아, 뭐, 내는 인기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예, 그래, 알았어요. 그러면은 이번에는, 우리 양산에 계신 문재인 전 대통령 나와주시죠. 문재인 전 대통령.
예, 안녕하십니까. 문재인입니다. 신랑 신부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우리 저 두 분도 저런 정수기처럼 알콩달콩 행복하게 잘 살 수 있지요? 예, 그렇게 잘 살 거지요? 예, 감사합니다. 예, 대답 무럭차게 잘했는데 이번에는 저 윤석열 대통령 불러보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안녕하십니까, 윤석열입니다. 신랑 신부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clears throat> 아무튼 두 분이 살면서 근데 저는 부부생활 해봐서 알겠지만 가끔 부부싸움도 합니다. 그럴 때는 너무 심하게 싸우지를 마시고 소주 한잔 하시면서 푸셔야지, 너무 그렇게 깊게 싸우고 그러면 내가 저 압색영장을 발부해서 집을, 내가 쓸데없는 소리를 하나 참. 아무튼 행복하게 잘 사시고 이번엔 안철수 의원 나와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안철수입니다. 두 분의 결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아름다운 신부를 영원토록 미소 짓게 할 수 있는 멋진 남자
누굽니까?
누구냐니까? 저요? 아니, 나는 이렇게 샤우팅했는데 실망입니다. 아무튼 그래도 대답은 했으니까 박수 한번 주시죠. <laughs> 아이고, 고맙습니다. 아, 네. 아, 제가 아까 배우분들 하면서 그러니까 이분을 까먹어서 이분 마지막으로 탤런트 이순재 씨 끝으로 불러봅니다. 이순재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꽃보다 할매 이순재입니다. 우리 신랑은 이제 가장입니다. 가장은 술 먹고 외박하고 그러면 못난 놈이야. 그럼 못난 짓거리 하면 내가 쥐어박아줄 테니까 그때 가서 신부가 나한테 전화해서 일로요. 전화번호는 1544 응애 응애 1544 응애 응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아, 정말 예쁘네요. 노래도 하고 축사도 하고 어떻게 재밌으셨나요, 여러분? 우리 신랑 신부도 재밌으셨어요?